수업 시간에 내 이름 부르지 마라, 부르지 마라, 안 들린다 이렇게 걱정하지 말고 숨어버리거나 사라지거나 변신술 쓰지 말고. 안녕하세요. 책방 주인입니다. 저는 오늘 조금 특이한 주제의 책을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아이가 내향적이다, 부끄러움이 많다, 내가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게 좀 힘들고 어렵다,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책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시끄러운 세상에서 조용하게 세상을 움직이고 싶다, 영향력을 발휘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콰이어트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콰이어트라고 해서 RH 코리아에서 나온 원본이라고 할 수 있는 수잔 케인이 지은 책이 있고요. 또 하나는 청소년을 위한 콰이어트 파워 해가지고 청소년을 위한 버전으로 나온 책이 있습니다. 이거는 수잔 케인을 포함해서 그레고리 몬, 에리카 모로즈가 같이 지은 책이고요. 내향형 아이들의 강점에 대해서 쓴 책입니다. 저는 오늘 이 콰이어트 원본보다 청소년을 위한 책으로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그 이유는 물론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우리 아이들의 경우에 학교 생활하고 사회생활 하면서 이제 부딪히게 되는 여러 상황을 되게 자세히 풀고 있어서 이 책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면 내향형을 위한 응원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조용한 기질은 잠재된 슈퍼파워입니다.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은 사람을 다른 멋진 말로는 사색가라고도 한답니다. 위대한 생각은 대부분 고독으로부터 탄생합니다. 성격은 고무줄처럼 늘어날 수 있습니다. 외향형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내향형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따금 일부러 성격을 늘려야만 하더라도 그럴 필요성이 사라지면 진정한 자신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간디 얘기가 나온 김에 덧붙이자면 간디가 이런 말을 했대요. 부드러운 방법으로도 세상을 뒤흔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운 방법으로도 세상을 뒤흔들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책의 가장 핵심적인 주제어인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는 몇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학교에서 빛나는 콰이어트 파워, 친구들과 콰이어트 파워, 관계에서 콰이어트 파워고요. 위대한 재능과 콰이어트 파워, 그래서 창의력이나 집중력, 인내심, 그리고 한계를 뛰어넘는 예술가들의 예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의 콰이어트 파워, 그래서 집에서 내향형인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돌봐줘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팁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한번 이 책을 보시면서 우리 아이를 이해하는데 또 아이가 스스로를 이해하고 내 성격이 이상한 게 아니고 또 세상에서 성공할 수 없는 튀지 않는 성격이 아니라 정말 이러한 조용한 성격이 얼마나 강한 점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학교에서의 상황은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시끄러운 학교 환경에 어떻게 적응할지, 발표 상황, 또 조별 과제, 그리고 조용하고 단단한 그런 강점을 어떻게 발휘할 것인지 이런 예들이 나와 있고요. 친구들 사이에서도 이제 혼자 있는 용기, 또 마음이 즐거운 모임을 만드는 것, 또 외향형과 어떻게 파트너십을 가져갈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부모님들께서도 한번 보시면서 많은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나오는 이 내향형이라는 것은 초점이 이제 자신 내부를 향하고 있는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외향형은 사람들 속에서 즐거움을 느끼고 에너지를 얻는 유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번 여기 안에 보면 이 체크리스트도 되어 있고요. 자기가 내향형의 성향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점검해 볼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비슷한 고민들을 하죠. 내향형의 사람들은 조용한 기질인 내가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또 말할 자신이 없는데 새로운 친구를 어떻게 사귈까? 친구나 가족, 선생님, 주변 사람들하고 외향형의 사람들은 되게 인기가 많은데 그럼 나는 어떻게 관계를 맺으면 좋을까? 나 자신과는 어떻게 관계를 맺을까? 무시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조용한 사람이 힘이 없다라는 인식이 많이 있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면서 이 저자는 조용한 사람이 가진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특히 좀 많이 느꼈던 게 수업 시간 같은 경우에 나온 팁 중에 선수치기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어떤 발표 상황이나 수업 시간에서 이렇게 선생님이 지적을 해서 질문을 하는 상황이 됐을 때 예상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먼저 해라. 이게 <laughs> 이제 팁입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있으면 아이디어나 의견을 준비해서 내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가기 전에 주도권을 가지고 먼저 선수 치는 것을 이제 한번 연습해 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쭉 보면서 한번 적용해 볼 수 있게 구성이 돼 있고요. 수업 시간에 내 이름 부르지 마라, 부르지 마라, 안 들린다 이렇게 걱정하지 말고 숨어버리거나 사라지거나 변신술 쓰지 말고 선수치기를 한번 해봐라. 이렇게 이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좀 와닿았던 게 가정에서의 아이들을 어떻게 도와줄까 하는 부분이에요. 사실 저도 내향형의 사람이고 저희 아이들도 내향형인 것 같아요. 학교에서 이렇게 사진 찍은 거 보면은 대부분 책 읽고 있고 막 이런데요. 부모님들은 걱정이 될 때가 있죠. 우리 아이가 사회생활을 잘 하는 건가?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나? 학교에서 어떤 리더십을 발휘하지 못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 그에 대해서 이 저자의 책을 읽다 보면 많이 위로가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나온 이 아이들을 가정에서 어떻게 도와줄지에 대한 부분에서 좀 안전한 지역들을 좀 만들어주라라는 거, 긴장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부분하고 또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에너지를 소모하고 왔다면 집에 와서는 혼자 있으면서 배터리를 좀 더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해 줄 수 있는 것. 그리고 정반대의 성향과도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관계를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것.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고요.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제 자신도 좀 이해를 하게 됐고 아이들에 대해서도 좀 안심이 되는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께도 이 책을 보시면서 한번 내향형의 아이들이 가진 힘에 대해서 이 아이들이 얼마나 세상을 바꿔갈 수 있는 강점이 있는지 한번 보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책 재밌게 읽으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